오백만 포인트 차 마시기 권한. 아, 차 마시기. 어, 브이알챗에서 만나는 건가요? <laughs> 브이알챗에서 같이 차 마시기. <laughs> 아, 오백만 포인트는 얼마나, 얼마나 그 지나면 모을 수 있는 거죠? 음. 제가 전에 손편지 얘기 들을 때 삼십만 포인트 정도면 일 년 내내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음. 와, 오백만이면 열 배니까, 그쵸? 어, 우와. 열 배니까 십 년 동안 봐야 되는 건가요? 음. 가능한 포인트인가요? 오백만? 와. 이거 그 차 마시기? 티타임? 진짜 해놔? 어차피 아, 못할 거니까? <laughs> 아, 이거 막 해놨는데 진짜 누가 막 모으는 건 아니겠죠? 음. 그쵸? 오백만으로? 뭔가 티타임. 어, 브이알챗 티타임으로 할까요? <laughs> 어. 아, 그래요? 음, 브이알챗 티타임 오백만. 제가 그때까지 브이알챗에 아바타를 잘 옮겨놔야겠네요. 음. 어, 브이알챗을 한다 한다 하면서 어, 아직 한 번도 안 했어. <laughs> 아, 아, 브이알이면 팍 식어요? 음. 어, 근데 어, 오프라인이면 어, 제가 그 이 아바타의 모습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음. 아닌가요? 음. 브이알이면 팍 식어요? <laughs> 아, 오프라인 오히려 좋아요? 음. 제가 어, 오프라인에서 티타임을 하려면 이 인형 탈을 사야 돼. <laughs> 그쵸? 어, 어, 이거 컨셉 유지하고 나가려면 어, 이거 탈을 사서 코스프레 하듯이, 그쵸? 탈을 쓰고 가야 되지 않을까. 음. 아, 이게 너무 허들이 높아. 음. 그쵸? <laughs> 그렇지 않나요? 어, 이게, 음, 여러분들의, 어, 그 캐릭터, 음, 여러분들이 보는 캐릭터의 이 모습을 지켜줘야 돼. 그렇지 않나요? 아, 그래요? 캐릭터성을 버려버린 아이돌이 있나요? 음. 어, 캐릭터를 지켜야죠. 음. <laughs> 아이돌의 뼈대가 되어 있다. 음. 어, 그, 그렇지 않을까. 음. 나중에, 어, 나중에 제가, 어, 진짜 좀 사-, 시청자가 많아지고, 음, 엄청나게 그, 잘 되게 되면, 어, 이거 인형을 제작해서, 어, 한번 입고 나갈까요? <laughs> 아, 아, 그러게요. 그림 얘기는 일도 안 했네요. 아, 이거 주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음, 주제 바꿔놓을까요? 어, 방제도 안 바꾸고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